흔히 조선의 왕족 중 망나니하면 떠오르는 연산군. 조선 왕조실록을 보면 연산군을 지칭할 때 폐주, 폐왕, 폐조 같은 듣기만 해도 그의 악랄했던 행동을 유추할 수 있는 호칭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연산군보다 심하면 심했지 덜하지 않았던 조선시대 왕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포악하고 잔인했으며 심지어 사이코패스라 생각되는 조선시대의 왕자였던 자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물론 지금은 대부분 아직도 지옥 탐방하시느라 다들 바쁘시지만 중요한 자료인 점에 변함은 없으니까요. 성종 9년 1478년 1월 11일 돈의문 근처에서 두개골이 깨지고 얼굴과 목 사이 수십 개의 칼자국으로 본 모습을 알아보기 힘든 여성의 사체가 발견됩니다. 이에 성종이 직접 범인 검거를 지시하고 포상까지 걸었을 정도로 이 사건은 심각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조사의 목격자들의 진술로 가장 유력한 피의자를 찾아냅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건 바로 피의자가 왕족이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당시 조선의 왕인 성종의 작은아버지 창원군 이성이었습니다. 그는 당당히 목격자들인 노비들에게 오히려 으름장을 놓고 그들의 진술이 거짓이라 주장합니다. 할 수 없이 성종은 창원군 이성에게 사람을 해하지 않았더라도 집에 있는 칼을 모조리 가져오라고 명을 내립니다. 그러자 창원군은 나에게 칼이 없는데 어떻게 내놓으라는 거냐라고 모르쇠로 반박합니다. 결국 성종은 직접 노비들을 신문해 창원군을 유배 보내버리려 하지만 창원군의 어머니인 대왕대비가 반대하여 이마저도 철회됩니다. 결국 인과응보인지 지옥에서는 그를 28세의 나이에 데려오기로 합니다. 죽은 뒤 창원군의 시호는 여도였다 합니다. 그 뜻은 지난 허물을 뉘우치지 않은 자라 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왕자는 그 유명한 광해군의 형이자 선조의 첫째 아들 임해군 이진입니다. 광해군이 둘째 아들인 걸 이제 아셨다고요? 이제 아셨으니 됐습니다. 임해군은 앞서 말씀드린 창원군과 달리 부하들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그 일화를 보면 궁의 노비들을 몰고 나가 백성들의 땅을 무단으로 점거하여 괴롭혔다 하고 또한 공노를 시켜 평범히 살던 남성을 죽이게 하고 그의 아내와 강제로 결혼까지 시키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결국 이러한 악명에 힘입어 그를 사칭하여 무뢰배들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기록이 있으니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임진왜란 때도 일본군에 도망다녔던 선조는 자식들의 교육에서도 도망쳐 그들에게 적당한 벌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광해군이 즉위하자 임해군을 사형하자는 상소에 그를 유배시킵니다. 그러다 결국 유배지에서 수장 이정표가 독을 마시게 하려 했으나 저항하여 목졸라 살해당합니다. 첫째 형이 이러니 다섯 번째 아들 정원군 그리고 여섯 번째 아들 순화군 또한 망나니로 성장합니다.
그중 순화군 이보의 범행은 악 그 자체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새나 짐승을 반드시 잔인하게 죽거나 다치게 해야 만족했으며 이후에는 해마다 10명이나 되는 무고한 백성들을 죽였다 합니다. 이런 그를 앞서 말한 망나니인 임해군 또한 기겁하여 순화군을 잡아다 혼내지만 오히려 임해군의 과실을 지적하며 반박합니다. 결국 그는 선조의 첫 번째 부인 의인왕후 박씨의 장례식 날 장례를 치르는 도중 왕후를 모시던 궁녀를 관이 있는 건물 옆으로 끌고 가 대낮에 성폭행합니다. 이번에는 선조도 화가 났는지 순화군을 수원으로 유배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유배지에 간 순화군은 반성을 하나도 하지 않고 오히려 왕족을 내세워 갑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패는 건 일상이고 밥상에 소고기와 생선을 올리지 않았다는 이유로 창고지기에 집을 불태우는 등 악행은 여전했습니다. 그러자 수원의 사람들은 순화군을 피해 타 지역으로 떠나버리기 시작했고 이를 보다 못한 선조는 순화군을 다시 서울로 데려옵니다. 지속되는 악행에 선조는 순화군을 철저하게 가두어 더 이상 사람들을 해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역시 너무 많은 악행으로 인한 인과응보인지 풍병에 걸려 쓰러져 1년 만에 26세의 나이에 죽어버렸습니다. 이런 왕자들을 보니 조선시대의 왕들은 정말 후계자 걱정이 많았겠습니다. 신분이 있던 조선시대 왕족들이 백성을 돌보지는 못할 망정 살해하고 벌을 받지 않고 활개치니 얼마나 두려웠을런지 그 당시 사람들의 공포는 말로 표현하지 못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전 오늘은 왕자들의 악행에 대해 레포트를 쓰러 이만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